하요! 멍멍! 엄마 잘못이라뇨! 으로 놀려보자. 엔딩! 볼 수 있다. 아이고, 주먹 때리는 게 더 편하던데?
치즈버거 너무 좋아해요.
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에헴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위하, 위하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어, 오랜만에 뵙는 분도 있고, 좋네. <laughs> 이, 에헴. 음,
지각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지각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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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각.
음, 음, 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어라, 이상하다. 어, 나팔꽃이 왔는데, 어, 나팔꽃이 왔는데, 어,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? 헤드셋이 망가졌나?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아무튼 안녕하세요, 위하. 안녕하십니까? 오늘 좀 늦잠 잤어요. 오늘 좀 늦잠 잤어. 음. 지각한 사이에 그냥 늦잠이에요. 늦잠 잤어요. 아니, 그, 아니, 어제, 어제 휴방하기 전까지 한 연속 오 일이나 여-, 어, 연속으로, 어, 오 일 동안 방송을 했잖아요? 그, 그래서 그런지, <laughs> 진짜 피곤이 이게 쌓여 있었는지, 어, 너무 푹 자버렸어요.
어이가 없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런 소리 안 했는데요? 그런 소리 안 했는데요?
예, 꼭 돈을 써서 말을 해야 알아듣겠니? 지각했다고. 지각하면 못 써요.
<laughs> 자기야. 어.
돈맛을 봤군요. 이런 잔악해 너구리.
어, 감사합니다. 어, 무슨 소리라고요? 뭐라고요? 안 들렸습니다. 안 들립니다. 들리지가 않습니다. 진짜 화나는 거 보여줘? 아, 맞아. 그러고 보니, 그러고 보니, 뭐지? 제가, 저, 에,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? 저, 그, 뭐지? 저 팬심이 왔어요, 어제. 어제 휴방인데 딱 팬심이 와버려가지고, 아, 이거 방송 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다가 그냥 잤는데.
이걸 디코에다가 올려야 되나 했는데 디코에다가 올리면 뭔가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방송으로 보여드리려고요. 어제 보여드리기에는 뭐 어떻게 제가 사진을 잘 못 찍어요. 어, 어. 그래서 사진 찍는 것보다 방송으로 보여주자.
가자!
캠. 여러분 짠!
별빛이 내린다.
멍멍! 이 자리 멍이는 귀엽다 멍멍! 잠옷입니다. 잠옷. 이게 신데렐라 어딨어? 여, 여기 신데렐라 그림이 그려져 있는 사과 신데렐라 잠옷. 짠! <laughs> 여기 주머니도 있어요. 주머니. 짜짜짜짜짜. <laughs> 음, 딱 맞아요. 어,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. 음. <laughs> 아주 딱 맞습니다. 음, 음. 여기에 주머니에, 주머니에 이렇게 핸드폰도 넣을 수 있고, 어, 야, 여기 인형, <laughs> 인형도 여기, 여기 넣을 수 있고.
지랄하고.
아니, 그 캠 킨 게, 캠 킨 게, 이거, 이거 선물 받아, 그 팬심으로 선물을 받아가지고, 그래서 이거, 그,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거 잘만, 잘, 잘 입고, 입고 잤다고. 구독할래? 내 방송 올래? 아님 좋아요 누를래? 나랑 방송할래?
선택해! 선택해! 당장 선택해! 선택해! 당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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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택해!